那个变异生死，叫无明啊，尘沙惑还迷惑。
역생사는 무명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진사옥이고 아직 미혹한 것입니다. 그리고 화엄경에서 단계마다 이야기했습니다.
咱们讲环境一位一位的讲，从你发菩提心入了初住了，那世间苦就断了。
보리심을 일으켜서 초주에 들어가면 세간의 고통이 끊어집니다. 그러나 한 단계 한 단계 42가지 단계가 있는데 모두 아직 고난이 남아 있습니다.
但是，一位一位42 位都还 有苦难，到究竟成佛了才没有了。
구경 성불을 해야만 없어집니다. 그것은 자신이 지은 업에 따르는 것입니다.
那 是随你所做的业，那 随业，
그것은 바로 무명의 진사옥입니다.
那就是无明尘沙。
우리 경전에는 그리 많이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咱 们在经论上讲的不太多，有的跟我们凡夫啊，跟我们二乘人呢，不扎着相应 的啊。
왜냐하면 그와 우리는 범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승의 사람들과는 별로 상응하지 않습니다. 배울 때 고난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那么没有学的是在苦难，不是我们所能知道的。
오직 보살만이, 보살과 보살도 무명혹이 있습니다.
唯有菩萨，菩萨与菩萨，他有无明 惑。
관자재 보살 같은 분은 없습니다.
观自在菩萨他没有了，
무명혹을 다 끊어버렸습니다.
他把无明惑头断了。
그가 조견한다고 말한 것은 진공의 상이 끊어진 자리를 조견한 것입니다.
那么 他一照见呢， 是照见的真空绝相，什么苦难都没有了。
어떤 고난도 없습니다.
心经的般若的当机众，心经的当机众 是舍利子，舍利子就是佛的舍利 弗，
반야심경의 반야를 설할 때 근기에 해당하는 제자는, 심경의 근기에 해당하는 제자는 사리자입니다.
大弟子中别名舍利子，就是舍利弗。
사리자는 부처님 제자, 사리불 존자입니다. 위대한 제자들 가운데 별명이 사리자입니다.
须菩提跟舍利弗都是佛的上首弟子了，
바로 사리불 존자입니다. 수보리와 사리불은 모두 부처님의 상수 제자입니다.
都是修空观的啊，在弟子当中都成就的很大的。
모두 공관 수행을 했습니다. 제자들 가운데 위대한 성취를 한 제자입니다.
因为他 是这个观自在菩萨是跟舍 利子说的。
이것은 관자재보살이 사리자에게 설한 것입니다.
那么的他的在如来智慧当中，如来弟子智慧当中是第 一位，
그럼 그의 여래의 지혜 가운데에 여래 제자의 지혜 중 제일입니다.
智慧很大。
지혜가 아주 큽니다.
咱们念《金刚经》，空 生是空观修的成就。
우리가 금강경을 설할 때 공생이라 했는데 공관 수행을 성취했다는 것입니다.
舍利子呢是智慧成就，智慧成就。
사리자는 지혜를 성취했습니다.
舍利子是印度，
사리자는 인도말입니다.
是如来的大弟子的智慧弟子。
여래의 큰 제자들 중에 지혜 제일존자입니다.
他生在印度的南天竺，南天竺。
그는 인도의 남천축에서 태어났습니다.
他父亲呢是个大论师，他也是大论师。
그의 부친은 위대한 논사였습니다. 그도 역시 대논사입니다.
他母亲也是个论师，就他妈妈也是个论师。
그의 모친도 역시 대논사입니다. 바로 엄마도 논사였습니다.
但是他妈妈一怀孕，怀到舍利子去了。
그러나 모친이 사리자를 임신하고 나서 전에 그의 모친이 그의 외삼촌과 변론을 하면 항상 외삼촌이 이겼는데,
以前他妈妈跟他 舅舅辩论，那么他舅舅总是赢的。但是他妈妈一怀了舍利子，他舅舅不行了，一直都 是输的。
그러나 모친이 사리자를 임신하고 나서는 그의 외삼촌이 전과 같지 않고 계속 졌습니다.
所以他舅舅 一直那时候是学梵字啊， 是梵字啊，昼夜不停的学，
외삼촌이 계속 힌두교 범지를 배우고 있었는데 그 범지를 밤낮 없이 배웠습니다.
要想赶上他外甥，他外甥下生了，他跟他外甥斗法的时 候一 定要输的，所以他拼命的 学。
조카를 따라잡고 싶어서 열심히 했습니다. 조카가 태어나고 나서 조카하고 법을 가지고 변론을 하면 매번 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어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在印度叫 长爪梵字，学的连脚趾甲、剪手指甲的功夫都 没有，说明用功这是故事了。
인도에서는 그것을 긴 손톱의 수행자라는 뜻으로 장조 범지라고 했습니다. 수행하느라 손톱, 발톱을 자를 시간도 없이 정진하는 수행자란 뜻입니다. 그만큼 열심히 정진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이야기입니다.
那他这婆罗门宗，高贵的种姓，就咱们中国儒教的 是
그는 고귀한 종성인 바라문 종성이었습니다. 중국의 유교 지방과 마찬가지입니다.
舍利子，舍利是他妈妈的名字，
사리자의 사리는 모친의 이름입니다.
子是他的名 字，
사리자의 자는 본인의 이름입니다. 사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这是舍利的儿子， 就把他妈妈名字加上，叫舍利子。
모친의 이름을 더해서 사리자가 된 것입니다.
咱们翻嘛就身子，舍利就是身。
한역하면 신자인데 사리가 몸신, 몸이라는 뜻입니다.
因此，咱们经常的说舍利子，
우리가 사리를 자주 말하는데 부처님 사리가 바로 부처님 몸입니다.
这佛的舍利就是 佛的身。你看见舍利子，佛的舍利子就 是佛身，罗汉的舍利 子是罗汉的身。
여러분이 부처님 사리를 친견하면 바로 부처님 몸을 친견한 겁니다. 나한님 사리는 바로 나한님의 몸입니다.
在西藏的成道人很多的，历代的都有 这个舍利子，混淆了，都 当佛 舍利子没有的，
티베트에는 역대에 도를 성취한 분이 많습니다. 모두 사리를 남겼습니다. 혼동을 해서 부처님 사리라고 여기는데 사실은 아닙니다.
没有的。所以咱们现在的慢慢的佛的 身体所 变化的化身有舍利子，报身没有了。
우리는 현재 부처님께서 몸을 변화하여 화신으로 놔둔 사리가 있습니다. 보신은 없습니다.
佛的报身是空的，德行的，
부처님의 보신은 공한 겁니다.
佛的法身根本没有舍利子，全身 都是舍利。
공덕행입니다. 부처님의 법신은 근본적으로 사리가 없습니다. 전신이 다 사리입니다.
舍利翻呢，又 翻坚固的含 义，翻翻译名词很多，这咱们不解释它了啊。
사리를 또 번역하면 견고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번역한 명사가 많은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这要讲舍利子的故事 啊，很 长很多的。
사리자에 대한 이야기는 아주 길고 많습니다.
说观自在菩萨跟那个舍利弗说，
관자재 보살이 사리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说你要懂得一个道 理，色不异空，空不 异色，色 即是空，空即是色。
한 가지 도리를 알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前头照见五蕴皆空，是总说的了。
앞에서 조견 오온개공이란 것은 종합해서 말한 것입니다.
现在观自菩萨跟舍利子是分别跟他讲，说你看见，但是有 形色的，
지금 관자재보살이 사리자에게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모든 형색이 있는 것은
它跟空啊不两样，形色是空的表现。
그것과 공이 둘이 아니다. 색은 공의 표상이다.
你看见相，相即是空，
우리가 보는 일체의 상은 곧 공이다.
不异呢，就是相跟空不是两个，
다르지 않다는 것은 바로 상과 공이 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不 异没差别。
다르지 않다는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色即跟空是没有差别，翻 过来说，空跟色也没有差别，
색과 공이 차별이 없다는 것인데 바꾸어 말하면 공과 색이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意思是不同了，
이는 같지 않다. 같지 않은 것도 없습니다.
没有什么不同，
같지 않은 것도 없습니다.
岂但没有差别，色即是空。你看一色相啊，它本体没自性，就是空的。
최대는 차별이 없습니다. 색 즉 시공. 일체의 형상을 보십시오. 본체는 자성이 없습니다.
空呢，也只是色 的表现。
바로 공입니다. 공은 색의 표상에 불과합니다.
用汉句话说，说这个色受想行识啊，五蕴呐，前头说五蕴皆空嘛，
바꾸어 말하면 이 색수상행식이 앞에서 오온이 공하다고 했지요. 나누어 설하자면 이것은 너무 추상적입니다.
分别说，就这是太笼统了，众生没办法摄受。
중생들을 섭수할 수가 없습니다.
观自在菩萨又跟舍利子，他是当机众了，说明这个色受想行识五蕴的真空。
관자재보살이 또 사리자에게 이 색수상행식의 오온의 진공을 설명하였습니다.
先举这个色法说，
먼저 색법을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即是就是没有差别，没差别就是色即是真空，真空即是色，
즉시라는 것은 차별이 없다는 것입니다. 차별이 없다는 것은 진공이 곧 색이라는 것입니다.
有这么个含义。
진공이 곧 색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但是这个 空跟你解释明白了，不是离开色，另 外有真 空，没有，色就是真空。
그러나 이 공에 대해서 명백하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색을 떠나서 달리 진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색이 곧 진공입니다.
说离开色的外头的空， 那是断灭的，那叫断灭空。
색을 떠난 외적인 공은 단멸입니다.
佛不说断灭的啊，这咱在《金刚经》讲过了。
그것은 단멸공입니다. 부처님은 단멸을 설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금강경 설할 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색을 떠난 그 공은
离开色那个空，不是凡夫认为那个断灭。
범부가 생각하는 단멸공이 아닙니다.
所以说，色当体就是空，
그래서 색 자체가 바로 공인 것입니다.
不要离开颜色，离开形象来说空，有形象本身就 是空，那你认识什么呢？
색과 형상을 떠나서 공을 말하지 마십시오. 형상 자체가 바로 공입니다.
认识色是幻化的呀。
그러면 무엇을 인식해야 할까요? 색이 환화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咱们讲完《金刚经》，你就很懂得了。
우리가 금강경을 다 배우고 나면 알게 됩니다.
如梦幻泡影嘛，
여몽환포령이니 색이 곧 환화입니다.
色是幻化的，
환화인 색이 곧 진공입니다.
幻化的 色也是真空。说一切法相，
설하기를 일체의 법상이, 일체 상이 있는 물건은 주로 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一切有相东西，以 色为主，有相嘛。
상이 있는 것이니까요.
这五蕴的色，
오온의 색은 상이 있는 것입니다.
它是有相的，受想行识啊，无相啊，
수상행식은 상이 없습니다.
那四个是无相，
그 네 가지는 상이 없습니다.
但是所以单举色，说色
그래서 다만 색을 들어서 이야기한 겁니다.
啊，五蕴的空呢，举色的空，不 是离开色， 离开颜色，另外有个真空，就是颜色就是空，
오온의 공은 색의 공을 들어서 이야기한 것이지 색을 떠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색을 떠나서 따로의 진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색이 바로 공입니다.
但是不是断灭的啊？
그러나 단멸은 아닙니다.
色即是空嘛，
색즉시공이니 형상이 있고 색이 있는 것은 모두 진공입니다.
颜色的空，有形有色的，都是叫真空。
那反过来说，空中的颜色的 色相呢，是幻化，是幻色。
다시 바꾸어 말하자면 공 가운데 색과 상은 환화입니다. 바로 환의 색입니다.
说一切的法相
일체의 법상은 모두 다 환화입니다.
全是幻化的，没有真实的。这样 来理解，理解。
진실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알아야 합니다.
那么人的 四大，
사람 몸의 사대는 색으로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就是以色为主的，全是相。
지수화풍이 모두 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인지하고 시작해야 합니다.
你先从这来认识下手，认识下手。
여러분들이 평소에 일으키는 생각들은
那你平常的起心动念，
완전히 다 망상입니다.
完全是妄想，
망상은 마치 바람이 부는 것 같이 진실이 아닙니다.
妄想就像风吹的一样的，不是真实的，不是真实的。